네.
여름철에 더워서 선풍기를 트는데 뜨거운 바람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음, 집에서 이 재활용품들을 활용해서 에어컨처럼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선풍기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선풍기 여름에 계속 틀어놓으시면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게 모터에 열이 이렇게 전달이 돼서 더 더운 바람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모터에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캔 음료, 여름에 특히 더 많이 드시잖아요. 이거 이제 다 비우고 물로 한번 헹궈서 속에 있는 내용물 잘 말려주신 뒤에, 자, 이 캔 한 두 개 정도, 알루미늄 캔. 자, 요걸 찌그러뜨려 주고요. 자, 이거를 음, 이제 여기 모터 부분 여기에다가 그냥 붙여주기만 할 거예요. 이게 자, 이렇게만 해도 알루미늄이 열 전도율이 높잖아요. 그래서 이 모터에서 발생되는 열들을 얘가 열 전도를 해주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바람으로 나가는 것은 좀 뜨거운 바람이 적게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걸로 끝이 아니고요. 자, 이제 좀 에어컨처럼 시원한 바람이 나가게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, 거기에 준비물이 요게 필요해요. 옷걸이랑 그리고 이 투명 우리 커피 마시면 주는 일회용 컵, 그리고 아이스팩. 저는 이제 집에 가제 수건 같은 거 있으실 거예요. 아이 있는 집들이 이런 게 있을 텐데요. 아이스팩 얼린 걸 이렇게 한번 싸주고요. 괜히 여기에 이제 물기가 떨어지거나 물이 뚝뚝 떨어지거나, 그리고 어쨌든 전기 사용하는 제품이라 저는 가제 수건을 한번 사용을 해줘서 아이스팩 된 걸 여기다가 이렇게 쏙 넣어주고요. 이렇게 말아주면 이게 이제 아이스팩이 이렇게 딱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옷걸이를 이용해서 얘를 만들어 줄 텐데요. 자, 아이스팩 넣은 이 컵 위에 옷걸이를, 철 옷걸이 있잖아요. 이걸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줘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제 고정을 해주면 될 텐데요. 이 위가 뚜껑 부분이 넓잖아요. 아래보다 여기가 넓기 때문에 여기를 이 철제 옷걸이의 부분이 이렇게 딱 맞도록 요걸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 거거든요. 이때는 박스 테이프가 훨씬 유용해요. 어, 이거 만드실 때 컵을 이렇게 놓고 여기 위에 해서 고정하시면 훨씬 편하거든요.
이게 아주 무겁진 않기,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고정을 해주셔도 충분히 되고요. 이러면 이제 냉기가 나오는 이 컵 부분이 여기 가운데 부분에, 그러니까 바람이 나오는 이 부분을 가리지 않는 딱 여기 가운데 맞게 해주시고, 여기 보통 선풍기들이 앞에 이렇게 지금 줄이 있잖아요. 이 쇠 걸림돌에 요 고리가 살짝 돌아갈 수 있게, 너무 깊게 돌아가서 이 안에 팬이 돌 때 이게 걸리면 안 되니까요. 살짝만 이렇게 이제 일자로 될 수 있게 이렇게 딱 맞춰주시면요. 그리고 나머지 옷걸이를 선풍기에 맞게 입체적으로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서 냉기가 가리지 않으면서, 그리고 이제 선풍기 한번 켜볼까요? 어, 시원해! 아, 진짜 시원한 바람. 그러니까 그냥, 어, 선풍기를 틀 때랑은 이 온도 차이가 정말 크거든요. 어, 시원해. 때랑은 정말 다른 차원의 시원한 바람. 예. 어, 너무 좋다. 아.